안녕하세요. 1학기 목사입니다. 많은 것을 듣고 배워도 잊어버리면 헛수고입니다. 신명기 8장 11절에서 20절입니다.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는 속담이 있는데 개구리는 어떤지 몰라도 사람은 정말 잘 잊습니다. 성공했던 과거든 반대로 실패했던 과거든 왜 성공했는지 왜 실패했는지 잘 잊어버립니다. 성공과 실패만이 아니라 많은 사실들을 잘 잊습니다. 우리 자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자신의 말씀과 명령뿐만 아니라 하나님까지 잊어버릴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렇기에 당부하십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우리도 하나님과 말씀을 잘 잊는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 언제 잘 잊어버립니까? 위기나 어려울 때가 아니라 편안할 때, 풍족할 때 잘 잊어버립니다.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교만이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지나게 하셨으며 물을 내셨으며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고통을 주시려고 출애굽시킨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이스라엘의 복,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복은 100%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지만 편안할 때, 풍족할 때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높아 보입니다. 바로 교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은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가 고생하고 수고해서 내가 이룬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하나님을 잊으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다른 신들과 세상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결과는 멸망입니다. 망각은 그저 단순히 잊어버리는 일이 아닙니다. 망각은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불순종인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얻고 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잊으면 결국 멸망입니다. 왜냐하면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많은 것을 듣고 배워도 잊어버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를 붙드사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말씀을 항상 기억하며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